자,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써있지? 자, 히스토그램이라는 건 방금 도수분포표를 뭐로? 이제 사각형을 이용해서 그림으로 그린 게 이제 히스토그램이야. 자, 그런데 막대 그래프랑 차이는 뭐냐면 막대 그래프는 그치, 막대로 그리는 거잖아.
붙어있다.
요렇게. 근데 히스토그램은 이 전체 계급에서 양을 조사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그리는 거야. 알겠지?
근데 걔도 거의 근데 막대 아니에요.
요렇게.
걔도 거의.
그치, 막대긴 한데 하나의 값은 아니란 뜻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그 값이란 뜻이야. 알았지? 그래서 연결해서 그려야 돼. 자, 히스토그램은 가로축에 계급의 양끝 값을 쓰고 세로축에 뭐를 쓴다? 도수를 쓰는 거야. 가로의 계급, 세로의 도수를 쓰고 직사각형으로 그려준다. 알겠지? 자, 가로축에 계급을 쓰고 세로축에 뭐를 쓴다고? 도수를 쓰는 거야. 그치? 그리고 직사각형으로 그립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히스토그램에서 계급의 크기는 요 가로의 길이랑 똑같고 그 다음에 도수는 세로의 뭐랑 똑같다? 길이랑 똑같다는 거. 이해 갔어? 자, 이렇게 그리면 돼. 자, 30부터 40까지 이렇게, 40부터 50까지, 50부터 60까지, 60부터 70까지 도수를 맞춰서 그려서 붙여서 그립니다. 이게 히스토그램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도수분포 다각형은 뭐냐면, 자, 계급의 중간에다 점을 찍어, 얘들아. 요 시작점, 여기 중간에 점을 찍으라고. 알았지? 어떻게 찍으라고? 중간에 점을 찍어서 걔네들을 뭐를 해? 연결을 해. 붙여서. 연결한 느낌으로. 이게 빨간색으로.
아, 도수분포 다각형.
이게 도수분포 다각형이야.
근데 질문이
잠깐만 조금 있다가 녹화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이제 찍는 거잖아, 얘들아. 그치? 그런데 자, 이게 도수분포 다각형하고 히스토그램은 자, 봐봐. 요쪽을 잘라서 요쪽에다 붙인 거랑 똑같은 거지. 그러면 이쪽 넓이랑 이쪽 넓이가 서로 어때?
같아.
같지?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도 서로 어때?
어, 같아.
같고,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도 서로 어때? 같고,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가 서로 어떨까? 같아져. 그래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랑 히스토그램 넓이는 서로 어떻다? 같다. 그치? 그래서 그게 좀 중요하긴 하다. 알았지? 자, 여기 히스토그램의 특징은 보자. 자, 일단 전체적인 분포 상태를 한눈에 알 수 있어. 자, 여기 줄 쳐놓자. 여기 써있지? 직사각형의 넓이는 도수에 뭐 한다? 정비례한다. 그치? 도수가 클수록 높이도 높아지니까 도수에 정비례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직사각형 넓이의 합은 전체 도수의 총합하고 뭐를 곱한 거랑 똑같냐면 계급의 크기를 곱하면 그게 넓이의 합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만약에 위에처럼 계급의 크기가 10이었잖아. 그리고 도수가 25명이었다. 그러면 전체 넓이가 이제 250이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자, 지금 방금 도수분포표는 어떻게 한, 도수분포 다각형 어떻게 한다고? 히스토그램의 각 계급의 윗변에 어디다 찍어? 중간에다 찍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구멍이 나서 안 되잖아. 그래서 양 끝에 연결하기 위해서 양 끝에 0점에다 찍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중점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됐어? 다른 얘기는 어렵지 않고, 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됐어? 자, 그럼 여기 이제 4번에 아까 방금 말한 특징. 결국은 히스토그램이랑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서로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얘들아. 알았지? 조금 더 연속적으로 관찰하면, 아, 늘었다가 줄어든다 이런 느낌을 알 수 있어서 그러는 거야. 이제 다른 얘기는 별로 없고, 이렇게 두 반 나오면 두 반 거 조사를 좀 잘 해주셔야 된다.
B가 더 커요.
<coughs> 그치? B반 애들이 <coughs> 전체적으로 좀 공부를 잘한다고 볼 수 있지.
높아요.
됐어? 이해 갔어? 자, 요거 쉬우니까 뒤에 문제로 조금 바로 갈게.
네.
자, 여기 선생님하고 같이 가자.
어머, 어머.
226쪽 보자. 필수 1번. 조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자꾸 시간을 줬더니. 자, 이거 보자, 이제. 자, 일단 전체 학생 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세로축이 도수니까 여기다가 잘 세면 되지. 여기 몇 명?
네.
4명. 여기 몇 명?
여섯 명,
6명. 여기 10명. 여기 12명.
12명, 일곱 명, 한 명,
여기 7명. 여기 몇 명? 1명. 선생님 이렇게 할게. 그럼 덧셈 해보자. 이렇게 해서 10이고 10이니까 20에 19니까 39에다가 1이니까 40이면 되나 얘들아?
4, 39, 40, 네.
그치? 이렇게 써놓을게.
40,
전체 학생 수는 40명. 그 다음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이니까 가장 높이 있는 계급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 150부터 얼마까지 있어?
155,
155까지 있잖아. 그래서 150cm 이상, 155cm 미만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3번은 여덟째로 키가 큰 학생이야. 그러면 여덟 번째니까 어디서부터야? 여기서부터 키가 큰 거지? 그러면 여기 한 명, 여기 7명인가 전체 몇 명 들어가 있어?
여덟 명,
8명. 그치? 그러면 여덟 번째로 키가 큰 학생이 포함된 계급은 여기겠지?
네.
여긴 거 보여? 일로 넘어가지 않잖아. 여덟 번째니까. 그치? 그래서 뭐라고 써야 돼? 155cm 이상, 얼마 미만? 160cm 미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4번 보자. 키가 145부터 160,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지 얘들아? 여기서부터 이만큼이다. 145부터 얼마까지? 160. 그럼 이거 3개 더해줘. 10, 12, 얼마? 7 더하자.
7,
10 더하기 12 더하기 7 하니까 얼마야? 19니까 29명 이렇게 쓰면 될까?
네.
자, 그 다음에 155 이상인 건 여기 위에지? 그러면 155 이상인 건 7명하고 1명이니까 8명.
여덟, 여덟,
그러면 전체 8명인데 아까 40명 분해였지? 거기다 며칠 한다?
팔,
100을 해야지 100분율이 되지? 그러면 맞아. 8, 5, 40이고 이렇게 하면 20% 이렇게 쓰면 돼, 얘들아?
네.
그치, 이렇게. 조금 빨리 갈게. 자, 이것도 오래 할 필요는 없어서. 자, 뒤로 가서 2번 문제로 가자, 쌤하고.
네.
자, 직사각형의 뭐를 구하래? 넓이의 합 구하래. 그러면 직사각형 넓이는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다, 얘들아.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야. 지금 계급의 크기가 얼마야, 여기? 10이지. 일단 인원부터 세주자. 몇 명이야? 2명이고 여기는 5명, 여기는 8명, 여기는 4명, 여기는 1명.
5명, 8명, 4명,
다 더해주면 7에다가 8이니까 15, 15니까 20이네. 그러면 20명에다가 계급의 크기가 얼마야? 10이지. 그래서 얼마다? 200 이렇게 써주면 돼.
200,
이해 갔어? 한 번에 그냥 한 거? 아니면 나는 각자 사각형 다 구해서 더할래요? 상관없어. 알겠지?
와, 넓이.
<laughs> 여기 20, 여기 50, 80, 40 이렇게 해도 된다 얘들아. 됐어? 이거는 단위 굳이 있을까? 센티미터 없으니까 안 써도 돼. 알겠지? 자, 넘어가자. 자, 제일 잘 나오는 건 3번 문제지. 일부가 보이지 않는. 알겠지? 자, 일부가 보이지 않는다는 건 일단 여기부터 읽어. 전체 몇 명인지. 몇 명이다?
50,
50명이구나. 이렇게 체크해 놓고. 자, 집중하는 시간이 20 이상 40분 미만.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있는 애들이 몇 프로래? 32%래. 그러면 일단 32%가 몇 명인지 조사하면 되겠지. 그럼 30, 100분의 맞아.
100분의 32 곱하기 50,
100분의 32 곱하기 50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약분하면 2가 되고 16명 나오는 거 보여?
네.
그러면 여기에 16명 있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 몇 명 있어 지금? 10명 있지? 그럼 여기 몇 명이란 얘기야? 6명이란 소리겠네. 여기는 14명, 여긴 8명. 선생님이 써놓게 미리. 그 다음에 집중하는 시간이 30분 이상 40분 미만이면 여기를 말하는 거네? 그치? 아까 교산해놨으니까 몇 명이다? 6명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그치. 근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어려운 문제집 풀면 찢어진 부분 이렇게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인 경우가 많아서 조금 귀찮아질 수도 있어.
그럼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잘 끼워 맞춰, 맞아. 자, 4번 보자. 도수분포 다각형의 2회까지도 해볼게. 자, 요렇게 써 있어 얘들아. 자, 일단 여기 점 찍은 데 보여? 빠르니? 할 수 있지? 자, 여기 2 써.
네.
그 다음 여기는 3 써.
답이 너무 많다.
여기는 몇 써야 되지? 7 써주면 돼.
거기는 9,
여긴 몇 써요? 9. 그치? 여기는 몇?
8,
8. 여기는 5.
5, 1,
그치? 여기는 1.
1,
그렇지. 이렇게. 양쪽 0은 안 써도 되고, 그러면은, 자, 전체 학생 수 더해보자. 2 더하기 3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5 더하기 1까지 하면 돼.
45,
45야? 45 아닌 것 같은데?
45
너무
5에다.
아니에요?
큰데?
5, 5, 10에다가 10에다가 16이니까 26에다 9니까 35인데?
아, 뭐야.
덧셈 잘하세요. 자, 35명. <laughs> 자, 그 다음에 계급이 가장 큰 계급은 여기네. 그치? 그러면 몇 명 이상 몇 명 미만?
40 이상 45kg 미만.
40kg, 40kg 이상, 그치? 45kg 미만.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질문은 뭐지? 35 이상 여기, 여긴가? 여기? 몇 명이야, 얘들아?
7,
7, 눈만 있으면 되겠네. 7명. 그치? 됐어? 자, 일단 가장 가벼운 학생은 어디야? 몸무게는 얘 무거운 학생이고 얘가 뭐 하는 거지? 가벼운 학생.
가벼운
여기에 속하는 거지. 여긴 아니야. 사람 수 없는 거야. 여기야, 알았지? 그래서 얼마다?
25 이상.
25kg 이상.
몸무게가 25kg이라고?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죠.
저 거기 티처스, 아, 뭐지? 그런데 많이 나오던데?
아, 진짜요?
저 오은영에 많이 나오잖아. 옛날에 한번 깜짝 놀랬더만.
아,
여자애 17kg인가 뭐 이런 애.
그거 막 죽어도 밥 먹기 싫어요. 이러.
맞아. 그러네. 그치, 오은영이 나왔었잖아.
뭐 약간 거식.
거식증이 되겠지, 이제 그러다가. 지금은 아니라도. 그래서 바로 입원시켰잖아. 걔는 이제, 그치.
났어요.
엄마와의 관계가 문제가 아니라 걔는 치료를 먼저 받아야 되는 거였어. 자, 몸무게가 45 이상이니까 여기지, 얘들아. 여기, 요렇게. 그치. 그러면 세보자. 8명, 5명, 1명이니까 몇 명이야?
14명.
14명이니, 얘들아?
오, 많았어.
아, 그치, 14명. 그치, 14명.
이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35명. 백분율이니까 100을 하면 되겠지? 일단 7로 약분되니까 7, 2, 14, 7, 5, 35, 5, 1, 5, 5, 20. 그래서 40%.
40.
그렇지. 자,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다 또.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하라고? 계급의 뭐? 크기. 5에다가 전체 도수의 총합. 아까 35를 뭐 하면 된다? 곱하면 한 번에 끝나.
곱해요.
알았지? 그럼 얼마야? 5, 5, 25, 175.
170.
그렇지.
응?
괜찮아? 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
근데 5는 어디서 한 거예요?
괜찮지? 계급의 크기. 계급의 크기가 5라서 넓이가 되지.
아, 그래야 넓이가 돼요? 하, 어이없네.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 아니, 어차피 이렇게 직사각형을 더한 걸 테니까.
아니, 근데 넓이는 안 되는데 이런 거 왜 나온 거예요?
<laughs> 자, 의미가 있어서 그래. 나중에 확률 쪽에서. 자, 5번으로 가자. 보이지 않는 도수분포표.
아, 찢어놨다.
찢어놓은 거.
왜 찢지? 왜 찢지?
자, 왜 찢어놨는지. 근데 얘들이 이거 그림만 보면 못 풀어.
쑤셔놨다.
문제 써있는 정보가 한 개 꼭 더 있다, 얘들아. 알겠지? 자, 일단 취미가 6시간 미만인 사람은 여기야, 여기, 여기. 자, 여기 몇 명이냐, 일단 3명.
네.
여기 몇 명이야?
5, 8,
5명. 그러면 이 6시간 미만인 학생은 몇 명이야?
8.
8명이지. 근데 8명이 전체 몇 프로래?
네.
20%래. 그치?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지? 전체 x분의 8을 한 게 얼마다?
100분의 20. 100분의 20.
100분의 20과 똑같다. 이렇게 해주면 돼. 됐어?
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 이걸 0, 0 나누고 몇 배씩 해주면 돼? 4배씩 해주면 될까? 8.
네.
얼마? 40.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 분수니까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같다 해도 돼. 알았지? 그래서 전체 몇 명이다 일단?
40.
40명. 됐어? 자, 전체 40명이니까 이제 빈칸 채워보자.
2,
요 다섯, 여기 몇 명 있어? 11. 여기 몇 명 있어? 8.
10,
여기 조그맣게 보이지? 5. 여긴 얼마야? 2. 여기 모르는 거지? 자, 한번 세보자. 자, 얼마야? 3 더하기 8에다가 11 더하면 19에다가 여기 하면 13이니까 얼마지?
2,
32에다가 2 있으니까 34. 현재 나온 것까지 34였거든? 근데 아까 40명이었으니까 여기 빈칸 몇 명이어야 되는 거지? 6명이면 되니, 오더라?
2,
그치? 해도 되겠지? 그치? 그래서 6명. 이렇게. 괜찮아? 전체 40명에서 지금 보이는 것까지 34명이니까 그거 뺀 거다, 그냥. 괜찮지? 자,
왜 이렇게 많아?
왜 마지막에 왜 두 문제? 엥? 또 있어?
6번까지 있는 거지? 또 있냐? 아, 여기 6번까지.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자, 이제 두 개 비교하는 거. 야, 그나마 이게 상대도수로 나오면 더 헷갈려. 근데 똑같은 거긴 해. 자, 이제 두 반을 같이 조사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연속하는 값들을 보기가 좋아서. 알았지? 자, 일단 필기구의 개수래. <laughs> 이게 너무 현실적인데? 진짜 실제로 여자애들이 필기구 더 많이 갖고 있는 거 맞지?
예.
남자애들은 한 5개에서 7개 사이에 있는 애들이 제일 많은데 여자애들은 7개에서 9개 사이에 있는 애들이 더 많대. 그치? 이렇게 알았지? 자, 일단 보자. 남자 수랑 여자 수가 같은지는 함부로 믿으면 안 되니까 계산해보자. 일단 남자부터 할게. 여기 3명, 여기 몇 명? 5명, 여기 몇 명? 6명, 여기 몇 명? 2명, 여기 몇 명? 1명. 남자부터 계산해 줄래? 얼마야? 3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8, 14, 17, 17명이야?
17.
그 다음에 여자는 다른 색깔로 하자. 헷갈리니까. 자, 여자도 쓰자. 여자는 여기 1명, 여기 몇 명? 2명. 여기는 3명, 여기가 7명, 여기는 5명, 여기는 2명. 더해봐. 1 더하기 2 더하기 3 하면 6.
19.
그 다음에 10이니까 18에 19야? 20 아닌가?
20.
다시 5, 6.
19입니다.
6에다가 7이니까 13, 18, 20인데?
20, 20.
<laughs> 너 나를 이렇게.
당당함.
<laughs> 아까 이거 17은 맞아?
틀려도, 아니, 틀려도 내 생각이 나는 당당함.
갑자기? <laughs> 8 더하기 6은 14, 3이, 17 맞대. <laughs> 갑자기 너희들의 대답에 의심이 가기 시작했어.
네, 다시 보자.
됐어, 여기까지?
네.
자, 필기구의 개수가 가장 많은 학생은 여학생 중에 있는 거 맞아? 일단 여기가 제일 많은 애들이잖아.
네.
근데 남자는 아예 없고 여자만 있지? 그래서 얘는 맞는 거네. 자, 일단 니은 맞고. 그 다음에 디귿은 여학생이 남자보다 필기구의 개수가 대체적으로 더 많은 거 맞아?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 같고. 그 다음에 당연히 얘네들이 넓이가 같을 리가 있냐 없냐? 없어. 왜냐면 도수의 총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같을 수가 없어. 지금 남자는 어떻게 되냐면 남자 이거 계급 얼마야 얘들아? 계급.
계급.
계급의 크기 인 거 보여? 그러면 남자는 2 곱하기 14가 전체 넓이가 돼야 되고 여자는 2 곱하기 얼마? 22 전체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얘들아. 인원이 같아야지 넓이도 같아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니은, 디귿. 이해 갔지?
네.
자, 이게 끝이겠지?